들어와.
동영상을 찍어야 돼.
아이씨, 하지 말고 또.
아유, 잘 안 보, 안
아, 좀 들어와.
잘 안 찍히네. 찍히냐?
<laughs> 찍, 찍혀.
얘들 내려가.
지금은 잘 안 보이는데 가서 보면 보여.
어, 햇빛이 막.
지금 햇빛 때문에 그러는데
안 돼. 너 괜찮아. 상관없어. 빨리 와. 아, 빨리 와.
가세요.
아, 내려가자, 이제. 가지 마시자.
네, 가세요.
아, 빨리 와.
얼른 와.
아유, 여기 돈이 아까 안 보였었는데.
형 데려가려고 그래요. 맞아요.
아, 빨리 가자. 아, 빨리 내려간다.
가세요.
아, 진짜 이거, 진짜 이거 웬일이야. 복권 당첨했어, 우리.
아니.
어머, 그 사이에 날씨가 또 달라졌어.
예, 어머, 보면 더 잘 보이죠?
어, 네, 아까 저건 잘 안 보였는데.
하나도 안 보였는데 아까는 진짜 방금까지만 해도 안 보였어.
그러니까 하나도 안 보였는데. 어머머머, 어머, 어쩜 일이냐.
나 팔 보였어.
야, 이거 혼자 보기 아깝다. 이거 어떡하냐.
아, 진짜
자, 빼봐 좀. 빼보라고.
내일 모레 칠십이야. 예순여덟. 어. 아니, 수십 년 만에 이거 한번 한번
아이, 그러면. 아유, 나도 진짜 뭘 저라고 꿈이야.
그러네. 구름이 싹 가시고 깨끗해졌네.
이거 하나 찍어봐. 너 동영상 너무 많이 찍어. 그거 다, 나중에 다 자르면 될 거야, 그거.